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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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유월 둘째 주 지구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MET 이공이오 국내 선교와 해외 선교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준비되고 있습니다. 유월 십삼일 금요일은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선교기도회로 드려지며 유월 십오일 주일은 국내 해외 파송예배로 드려집니다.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예배의 자리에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외화도 헌금해 주시면 선교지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헌신을 부탁드립니다. 지구촌교회 젊은이 목장에서는 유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교회 내 군 장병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나라지킴이 위로사역을 진행합니다. 지구촌교회 군 장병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유월 일일 주일부터 유월 십오일 주일까지 위로사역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자들에게는 모바일 선물과 위문 편지가 전달될 예정이며 유월 이십이일 주일에는 주보 간지를 통해 지구촌교회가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또한 지구촌교회는 육이오 상기 기독장병 구국성회 결연축제에 참가해 부스를 운영하고 간식 나눔과 교회 소개를 하는 축제의 시간을 갖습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군 장병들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가 유월 십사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서울 시청역에서 드려집니다. 다음 세대를 지키기 위한 이 대회를 통해 하나님의 진리가 이 땅 가운데 선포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원로 목사님께서는 지난 유월 육일 금요일부터 팔일 오늘까지 미국 버지니아 지구촌교회 이동원 목사님 초청 특별 집회에서 말씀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원로 목사님의 귀한 사역을 통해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영구재직과 함께하는 금요 심야 기도회가 은혜 가운데 드려졌습니다. 모든 영구재직들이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결단하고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 광고와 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